무릎나무 사 일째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이일. 어미 아비들은 무릎기도가 시작될 것입니다. 하음카드 준비 중입니다. 무릎나무 사역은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. 첫 번째, 영분별. 나무가 제대로 성장하지 못하는 이유를 발견합니다. 두 번째, 힐링 캠프. 나무의 뿌리가 썩은 것이고 썩은 이유를 찾아내고 가지치기를 해줍니다. 세 번째, 하음 선포. 하나님이 주신 기도 제목으로 새로운 뿌리가 내릴 때까지 영양분을 공급합니다. 하음카드를 영상으로 만들어 히브리어 선포했던 방식으로 선포할 수 있도록 준비 중이라고 하십니다. 일부 샘플을 피디에프 파일로 공개하셨는데 너무 놀랍고 가슴이 뭉클해집니다. 누군가를 중보한다는 것이 어떻게 기도를 해야 할지 방향을 모를 때가 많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가 맞는지도 알 수가 없었는데 하음 선포는 목사님께서 영분별 힐링 캠프를 통하여 썩은 뿌리를 찾고 하나님께 기도의 제목을 받으셔서 우리 모두가 다 함께 기도 제목을 선포하며 중보하는 것이라고 합니다. 세상 어디에도 없는 귀하고 복된 사역입니다. 주님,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부족한 저를 불러주셔서 사역에 동참을 허락해 주셨으니 끝까지 싸워 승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